같이 바이올린으로 활동했었고요. 현재는 광주대 교육청 교육 공무직원으로 또 근무하고 있어가지고 저랑 또 많이 오랫동안 알고 지낸 분인데, 이제 멋진 바이올린 연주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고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현재 광주대학교 음악학부에 재학 중입니다.
어,
엘리 판타지아 들려드린답니다.
와.
고맙소 들려드린답니다.
입에 좀 안 들리지.
어, 안 들리지. 나도 안 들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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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리 없는 게 낫겠네.
어, 네.
예, 엇박자.
어, 오바기가.
자, 네, 다시 한번 박수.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첫 화면 보여주시면, 그 작년에 강의 들으셨던 분도 있지만 이번에 내용을 싹 바꿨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또 왔던 데는 제가 웬만하면 안 가려고 해요. 다른 장애 유형 사람들이 같이 또 다른 장애 유형의 삶을 또 비춰주는 게 우리 인식 개선에 맞는 목적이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차지남 강사하면 생각난 게 뭘까 하다가, 그래, 돋보기 강사가 되자 그래가지고 임팩트. 그래서 우리가 내가 사랑하는 사람 마음의 돋보기가 누구나 있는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비추게 되면 커 보이잖아요. 뭐든지 뭘 해도 커 보이고 예뻐 보이고 하는 것처럼. 그래서 예.
이것도 있는데 집에 가서 내가 돋보기 되지 못하고 깜빡이까지 진짜.
<laughs> 그래서 장애인의 세 글자에서 우리 돋보기를 갖다 대면, 장애에다 먼저 갖다 대면 뭐가, 뭘 알아볼까요? 장애가 뭔지를 알아보게 되고 이해하게 되겠죠. 그러면 또 사람 입장에 갖다 대면 장애를 존중하게 되고 함께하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저번에 작년에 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되새긴다면, 우리 장애를 먼저 알아보면, 장애인이라는 한자는, 자, 우리 장애인복지법에는 어떻게 나와 있어요? 오랫동안 일상생활, 사회생활에 상당히 제약을 받는 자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장애인 고용촉진 및 직업재활법에는 사회생활, 사회생활에 상당히 제약을 받는 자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장애인복지법에 근거해서 인식개선 강사가 있죠. 양성되고 있죠. 뭐예요? 저도 이번에 이제 서울에 가서 교육 받게 될 사회적 장애인식 개선 강사가 장애인 복지법에 근거해서 만들어진 거고요. 저는 지금 나와 있는 것은 장애인 고용공단 직업, 아니, 직장 내 장애인식 개선 강사로 지금 나온 거거든요. 그거는 사업주들 앞에서 장애인들 채용을 해달라고 장애인 고용촉진 및 직업재활법에 근거해서 강사 활동을 하는 겁니다. 이, 이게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자, 넘겨보시면, 예, 저는 소개할 수 이미 다 아시겠지만 저는 여전히 변함없이 꿈을 더 크게 갖고 있는 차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사진 한번 볼게요. 자, 비가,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좋은데 혹시 비가 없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이, 이 땅에 비가 없어지면, 그렇죠.
말라 죽어요.
식물도 죽고 동물도 다 멸종하고 그리고 모든 생명체가 다 문제가 생기겠죠. 자, 그럼 여러분은 장애인인가요? 비장애인인가요? 장애인분도 있고 비장애인분도 있지만, 자, 비장애인으로 살다가 비가 없어지면 장애인으로 사는 거죠. 저도 비장애인으로 살다가 장애인으로 살지만 어떤 게 부족했나요? 봐보세요. 뭐가? 자존감이 엄청 낮아졌고, 그리고 배움할 때에도 계단이 많아가지고 학원들도 들어가기도 쉽지 않았고 이동의 제한도 많았습니다. 경복궁 여전히 안에 들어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취업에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다른 비장애인분들은 경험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전달을 해볼까 고민을 하던 중에 음악하고 교육의 공통점이 뭘까요? 음악을 들으면, 그렇죠, 자기의 마음의 상태 그리고 환경에 따라 음악이 어쩔 때는 되게 좋게 들려지는 음악이 있는 것처럼 교육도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지금 이 시간에 타이밍을 잘 선택하시면 이번 한 시간 강의를 통해서 엄청난 사람으로 변화가 되는 것처럼 음악과 교육의 공통점도 그 상황에 따라 마음의 상태에 따라 받아들이는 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메시지를 이 음악에다 한번 담아봤습니다. 이 네 가지 불편한 점을 이 앨범에다가 넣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강의하는 내용은 이 앨범에 있는 노래를 가지고 메시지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함께 공감하기인데 뭐에 대해서 다룬가요? 인권. 그렇죠. 두 번째는 함께 감동하기. 무슨 권?
행복,
그리고 세 번째는
이동
이동.
네, 동행하기. 네 번째는 함께 사회권에 대해서 다룰 건데요.
자유권.
자, 그러면 공감에서 시작되죠. 그 다음에 쭉 감동이 되고, 감동은 동행이 되고, 동행은 행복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자, 우리 인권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왜 인권이 중요할까요? 마음의 돋보기가 사람 인체에 갖다 대면 모두 다 사람이기 때문에 인권의 문제는 발생하고요. 저는 동그라미라는 그거에 집중했어요. 왜냐하면 제 인생은 매일 동그라미 치는 인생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루 산 것도 달력에다 동그라미 치면 오늘 열심히 살았어, 동그라미 치고, 또 꿈도 있죠. 꿈. 꿈에다가도 동그라미 치죠. 또 저는 뭐에다 또 칠까요? 저는 공모전을 되게 좋아해서 공모전 발표 날짜를 기다리면서 동그라미를 치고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다 자기만의 동그라미를 치는데, 동그라미는 이렇게 그린 사람도 동그라미라 하고 울퉁불퉁하게 그려도 동그라미로 인정해주는 것처럼 조금 차이는 있었지만, 예, 동그라미로 인정해주는 것처럼 그런 마음이 인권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동그라미 인생이라고 한번 아래쪽에 보시면 저는 매일 동그라미 인생을 치고 있고, 예, 우리 누군가에게는 일 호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한 걸음 나아갈 그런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노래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렇게 동그라미 인생이라는 앨범 타이틀로 자켓을 넣었습니다. 자, 넘겨볼게요. 자, 첫 번째 노래 차별금지의 노래인데요. 자, 넘겨보시면 자, 함께 읽어볼게요. 이거는 작년에도 했었어요. 차별금지 차,
차이를 인정하면 서로 별다르지 않음을 알게 금세
별, 금, 지.
지금 시작해 보세요.
그렇죠. 안 따라해 주신 분한테는 제가 내일부터 빨간 티 차별금지 빨간색으로 써가지고 앞에 서 있을 겁니다. 네. 하지만 저는 빨간색으로 쓴 그런 방식도 중요하지만 저는 뭘 좋아해요? 음악을 좋아하기 때문에 음악으로 한번 멜로디를 담아봤습니다. 넘겨보실게요. 자, 우리 동그라미 송 한번 들려드릴게요. 오른쪽.